말 그대로 그 쪽방이기 때문에 그냥 한마디로 좀 고통, 여름에 지내는 게 정말 고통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불가마 같은데 네. 땀 쫙 빼서 옷 다 젖는 거 있잖아요. 위에 속옷 같은 경우는 자주 갈아요. 땀에 쩔어갖고 이게 사고 갖고 자주 사 입어요.
아침에 일을 시작해가지고 끝날 때 집에 갈 때쯤 되면은 땀 흘린 게 태양에 의해서 증발되면서 모든 사람 옷이 다 하얗게 소금꽃이 펴요.
과거에 폭염을 어쩌다 한 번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폭염들이 더 자주 발생을 한다는 거거든요. 결국 거의 매일매일이 폭염일 수 있는 날들이 올 수 있다는 거죠.
폭염은 음, 비정상적인 그런 고온 현상이 수일 이상 지속되는 그런 자연현상을 말을 하는 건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삼십삼 도 이상의 기온이 뭐 이틀 이상 지속될 때 폭염주의보를 예, 발효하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더 더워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도에 온도계를 달면서 일을 했거든요. 기본이 사십 도가 넘어갔으니까요. 체감 온도에서는요. 그게 그 태양빛에 반사돼가지고 무척 덥습니다. 지금은요. 철골 구조물이기 때문에 주변의 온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실제로 한여름에 쓰러지는 사람을 종종 봅니다. 같이 일하다가.
그 예전에는 이제 동절기 실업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제기됐는데 지금은 폭염도 되게 뭐 심해지기도 하고 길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폭염이 가장 크게 이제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현장에서 계속 제기를 하시고 있고요.
폭염이 자연적인 현상인 건 맞기는 한데요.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최고 기온들이 많이 경신이 됐잖아요. 홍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상 최고로 한 사십 도가 넘는 그런 기온을 기록했던 적이 있는 상황이고, 그 전까지만 해도 그 정도까지의 기온이 올라간 적은 거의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최고 기온이 계속 경신이 되면서 폭염이 일어나는 어떤 빈도라든가 이런 날수가 점차 증가를 하는 형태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지구온난화와 연관이 있는 게 아니냐라고 일단은 많이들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미 기후변화로 인한 위기는 시작이 되고 있는데 영향을 가장 먼저 받는 사람들이 가장 취약한 계층부터 그 영향을 먼저 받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원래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덥든 춥든 극한의 환경에도 불구하고 야외에서 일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일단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데.
거의 찜질방 안에 들어, 들어가서 이제 땀을 막 흘리는 격하고 똑같죠. 도로 전체가 이제 찜질방이 되니까 그 핸드폰도 열이 많이 올라가고 충전이 안 되고 더 엄청 더워갖고 막 정신줄이 막 끊어질랑 말랑 하면서 하여튼 정신줄을 붙잡고 다니는데, 그런 때 이제 대형차 버스 같은 데 뒤에 있으면은 그 열기 때문에 거의 좀 머리가 좀 휘청휘청하죠. 그리고 현기증이 좀 나요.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땀이 나고 뭐 심박수가 올라가고 탈수가 심해지고 심장과 호흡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그 자체로도 사람이 힘들어질 수 있는데, 대피소 없이 그늘막 없이 그냥 야외에서 계속 어쩔 수 없이 근무하셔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기저질환이 없다 하더라도 나이가 젊다 하더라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야외, 야외에서 쉴 곳이 따로 마땅치 않거든요. 일단 차에 실은 물건은 배송이 다 맞춰져야 끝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에 쫓기는 분들은 식사까지도 걸르면서 일하기가 일- 일수이기 때문에 더위를 피한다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대부분 얘기일 수도 있죠.
해, 해야 돼요. 아침에 선선할 때 나와서 하든 저녁에 선선할 때 나와서 하든 니네가 알아서 해라요. 조금 선선하면 여섯 시부터 나와야 돼요. 근데 여섯 시부터 어떻게 나와요? 계량기 숫자를 보는 일인데 어두워지면 못하니까 솔직히 두세 시도 일해요. 최고 더울 때도. 계량기가 저 멀리 있거든요. 이걸 맞춰갖고 보려고 그러면은 어떨 때 어두우면은 여기서 한 오 분은 소요해요.
말 그대로 그 쪽방이기 때문에 그 집과 집 간에도 상당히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창문이 있는 집보다는 더러 또 창문이 없는 집이 다수예요. 아주 있는 집은 소수고, 그러다 보니까 환기 문제가 더 안 되니까 아주 견디기 힘들고 그냥 한마디로 좀 고통, 여름에 지내는 게 정말 고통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심 한복판에 있어요. 근처에 공원도 없고요. 다 콘크리트 건물로 돼 있습니다. 각 방마다 한 평도 안 되는 공간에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거기 안에 개인별로 무슨 어떤 그 냉풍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의 체온이 붙어 있을수록 더 뜨겁겠죠. 그리고 도심 한가운데 열섬 현상도 있어서 굉장히 덥겠죠. 가다 보면 골목이 막혀 있는 것도 있고요. 공기가 고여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여름에 열기를 그냥 제대로 느끼는 곳이 이곳입니다.
그러니까 온실가스를 뭐 현재처럼 이렇게 계속 배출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십일 세기 말 정도 되면은 한반도도 거의 한 사 점 칠 도 정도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일 도 오르는 거는 사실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십팔 년에 한반도뿐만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 폭염이 많이 셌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집중호우들이 많이 왔었잖아요. 근데 그게 과거 백 년 대비 일 도가 채 안 오른 그런 시점에서도 이런 극한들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 도, 뭐 삼 도, 사 도까지 오르게 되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폭염이라든가 집중호우들이 더 강하게 세 배, 네 배 이렇게 어, 늘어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암시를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거에 폭염을 어쩌다 한 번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결국 거의 매일매일이 폭염일 수 있는 날들이 올 수 있다는 거죠. 무시무시한 <laughs> 예, 그런 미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여름에는 안과를 자주 가요. 눈다래끼가 자주 나서. 그게 원인이 웬 거여서 안과 가서 물어봤더니 이물질이 들어가서 그렇대. 땀을 많이 흘리다 보면은 닦으잖아요. 그리고 손수건을 갖고 다녀 손수건이 더러워지잖아요. 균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휴지 쓰고 버리고 또 깨끗하게. 그 다음부터 조금 낫더라고요.
창문이 있어갖고 통해야 되는데 이건 통하는 데가 없어요.
아, 네, 네.
하루 종일 있질 못합니다. 나갔다 들어오고 나갔다 들어오고 이래야 됩니다. 선풍기는 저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예, 안에 있는데 저것도 얼마 있으면 고장 나고 덜덜덜덜 지금 덜덜덜 거려요.
네네. 근데 여기
보다시피.
그해 앰뷸런스가 유독 많이 왔어요. 굉장히 좀 힘들었었고 그 이후에 종로구청에서도 굉장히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근처에 있는 이용 공간을 무더위 쉼터로 개방을 하면서 밤에도 좀 잘 수 있도록 이천십팔 년도에 좀 하긴 했거든요. 근데 올여름이 오히려 더 좀 두려워요. 코로나 때문에 대책이 없으니까.
사실 온실가스를 지금 당장 줄인다고 하더라도 사실 막을 수는 없어요. 이미 온실가스라는 게 보통은 한 번 공기 중으로 배출되면 한 백 년 정도를 살아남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과거에서부터 누적되어 온 결과가 오늘의 폭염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은 이제 어떻게 적응을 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이제 고소득 계층 이런 분들은 기후위기가 와도 적당한 냉방시설, 난방시설을 갖추고 더우면 안 나가고 인터넷으로 주문하고 코로나 시대는 또 뭐 재택근무하고 이런 게 일처리가 다 가능한데, 그 사람이 사는 집을 짓는 거, 온라인으로 주문할 수 있게 어떤 통신시설을 까는 거, 신선한 음식을 받을 수 있게 포장해가지고 그걸 집까지 이송시키는 택배 노동자, 누군가가 폭염에 노출되고 극한 환경에 노출되어서 희생이 되어야지만 나머지 사람이 그것에 대한 혜택을 받는 그런 구조이거든요.
폭염이라는 것에 대해서 더우면은 쉬어야 된다는 그 개념을 안 갖고 있습니다. 그게 뭐 목구멍이 포도청인가나 옛날부터 일해왔던 그런 습관이 있어가지고 안전하지 않아도 일을 하고, 일을 하다가 힘들면은 그때 가서 쉬면 된다는 이제 그런 안일한 생각 때문에 이제 사업장에서도 사업주들이 우선 일을 먼저 해라. 그래가 우선이 되는 거거든요.
올해는 폭염 경보인 경우라든가 폭염주의보인 경우 휴식 시간들을 정해놨어요. 그거는 비교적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하긴 해요. 중요한 건 그게 지켜지게 만들어지는 게 필요하잖아요.
폭염인데 노동자들은 머리가 막 사십 도까지 올라가도 안전모 안 쓴다고 현장에서 지적받는 꼴이거든요. 폭염 시기에 노동자들이 안전도 좀 보호받고 온열 질환도 좀 보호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보호 조치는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